61년 전 오늘 우리는 빼앗긴 나라를 다시 찾았습니다. 그 감격과 기쁨에 온 결의가 얼싸안았습니다. 그리고 당당한 자주 독립국가를 만들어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조국 광복의 그날까지 모든 것을 바쳐 헌신해 오신 애국선열들의 높은 뜻을 기리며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한 세기 우리의 역사는 고난과 극복의 역사입니다. 나라를 잃은 칠흑 같은 절망 속에서도 우리 선조들은 항일 독립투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 국민은 전쟁의 잿더미에서 나라 경제를 세계 10위권의 강국으로 올려놓았습니다. 독재 체제를 물리치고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민주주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역사의 진실을 밝혀 민족사의 정통성을 바로 세우고 나라의 자주적 위상도 새롭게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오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이러한 도전과 성취의 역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 경제는 민생 문제가 구조적인 어려움으로 남아 있습니다마는 투명하고 공정한 시장 위에서 기술 혁신과 인재 양성을 통해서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입니다. 세계 정상의 제조업을 뒷받침하고 21세기 지식정보화 시대를 이끌어갈 첨단 과학기술 역량도 한층 강화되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성장하는 균형 발전의 토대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권위주의는 해체되고 국민이 진정한 주인 대접을 받는 시대로 들어섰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자율과 창의를 꽃피우며 과학과 예술, 체육 등 모든 분야에서 세계의 젊은이들과 당당히 어깨를 겨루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과 한국인의 힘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미래에 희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역사에서 당연히 이루었어야 할 일을 이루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분단을 극복하는 일이 미완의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남북관계의 진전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긴장과 대립이 조성되고 있고 통일로 가는 길에는 아직도 많은 난관이 가로놓여 있습니다.
동북아시아의 대결적 질서도 우리의 미래를 안심할 수 없게 하는 요인입니다. 식민지배의 시대는 끝이 났으나 뿌리 깊은 갈등 요소들이 아직 남아있고 냉전 시대는 끝이 났으나 갈등과 대결 구조는 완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지진판 구도와 같은 지역적 불안정이 우리가 도전하고 해결해야 할 과제로 우리 앞에 가로놓여 있습니다. 우리 내부에 남아있는 분열적 역사의 잔재도 역사 발전의 발목을 잡는 장애 요인의 하나입니다. 식민 지배와 좌우의 이념 대결, 그리고 독재 시대를 거치면서 쌓인 갈등과 대립의 정서가 지금도 국민 통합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민족의 안전과 평화 그리고 미래의 번영을 위해서는 한편으로는 상황을 조심스럽게 관리하면서 한편으로는 이와 같은 도전 요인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분단 상황을 지혜롭게 관리해 나가야 합니다. 적대적 감정을 자극해서 신뢰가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남북관계에서 인권도 중요하고 국민의 자존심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에 최우선을 두고 상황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관리해 나가는 것입니다. 확실한 억지력을 가지고 철저히 대비하는 동시에 관용과 인내로서 북한을 설득하고 개혁, 개방의 길로 이끌어야 합니다. 개성공단을 비롯한 경제협력 사업을 남북이 함께 평화와 번영의 길로 나아가는 튼튼한 다리로 만들어야 합니다. 가슴 속에 남아있는 분노와 증오의 감정도 이제 넘어서야 합니다. 지난날 북한이 저지른 전쟁과 납치 등으로 고통받은 사람들을 생각하면 북한에 대해 관용과 화해의 손을 내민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와 우리 후손들의 평화롭고 번영된 삶을 위해서는 넓은 마음과 긴 시야로서 지난날을 용서하고 화해와 협력의 길로 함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 북한은 조건 없이 육자회담에 복귀해야 합니다. 우리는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동시에 미국을 포함한 주요국들과 관계를 개선하여 평화와 공동번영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육자회담의 당사국들은 회담의 재개와 진전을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대화를 시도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해 육자회담에서 이루어진 9.19 합의에는 북핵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갈 수 있는 출발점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육자회담이 성공하면 미국은 동북아시아를 평화와 번영의 공동체로 만드는 데 주도적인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이 지역의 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인권의 가치를 앞당겨서 실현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의 운명을 멀리 내다볼 때 또 하나의 불안 요인인 동북아의 잠재적인 대결 구도에도 적극 대처해 나가야 합니다. 첫째, 동북아 지역의 새로운 통합의 질서를 구축해 나가야 합니다. 서로 진영을 가르고 진영끼리 뭉쳐서 상대방을 불신하고 견제하는 자세로는 대결의 구조를 해소하기 어렵습니다. 이 지역에 이해관계가 있는 국가들 모두가 대립과 갈등이 아니라 평화와 공존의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마음을 모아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다른 나라의 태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역사는 강대국들의 의지에 따라 결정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랫동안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일에 강대국의 뜻을 먼저 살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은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의 국력이나 주변 국가의 관계가 옛날과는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를 국제사회의 현실과 조화시켜 나가되 한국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결단해 나가야 합니다. 강대국들이 동북아시아의 미래를 얘기할 때 한국인의 운명에 대한 자율권을 존중하도록 우리가 적극적으로 설득해 나가야 합니다. 둘째로는 지역 평화와 협력 질서를 위협하는 패권주의를 경계해야 합니다. 과거 동북아의 평화를 깨뜨린 것은 열강의 패권주의였습니다. 그때마다 한반도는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러일 전쟁, 청일 전쟁도 그 이름과는 달리 열강들이 우리의 땅에서 벌인 전쟁이었습니다. 불행하게도 동북아에는 지금도 과거의 불안한 기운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일본의 헌법 개정 논의를 우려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